와, 와, 이야, 작품 진짜 끝내준다. 크기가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무릉도원면인데 지나다가 멋진 수석을 발견을 해서 지인 소개로 들어왔는데
영월로 들어가나?
폭포도 잘 들었다. 야, view가 정말 예술입니다. 폭포도 끝내준다. 아, 연화 계곡 보십시오. 후 아주 깊이 트였습니다. 봉우리도 끝내주고. 무릉도원의 겨울입니다. 꽁꽁 얼어 있습니다.
저 절벽 보십시오. 멋집니다. 아, 옆에 선돌도 있다. 선돌. 선돌입니다. 역시 무릉도원이라 달라요. 서마니의 강이고 무릉도원입니다. 여기가 영월군 무릉도원면. 아름다운 풍경 보십시오. 참 멋지다. 다른 각도에서 선돌 한번 당겨보도록 할게요. 멋집니다. 아, 참 멋지다. 무릉도원 감상하십시오. 좋습니다. 여기가 참 예술이다. 고라니를 잡아라. 야, 여기 오솔길로 내려가서 아름다운 또 무릉도원 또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야, 여기 보십시오. 아, 너무너무 아름답다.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야, 참 좋다. 소나무가 참 예술이네요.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요. 봄바람이 지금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라는 곳인데 이동을 해서 월현리로 왔습니다. 여기서 지나다가 참 아름다운 자연이 있어서 지나칠 수가 없어서 또 차를 세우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참 풍경이 진짜 아름답다. 절벽입니다. 보십시오. 이끼도 껴있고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도 횡성 강림면인데요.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 혼자 보기 아까울 정도로 뛰어난 절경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야, 정말 멋지다. 야, 이 아름다운 절경 지나는 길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 일부러 한참 돌아서 이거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지금 강은 강인데 다 잡석만 보이는 강이에요. 아, 진짜 소나무가 절벽에서 자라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또 정겨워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소나무 숲이 너무 좋아서 들어왔습니다. 같이 즐깁시다. 우리 강릉 수목원 숲길 같으네. 아, 연수원 가는 길입니다. 아, 원기가 대단합니다. 여기도 경치가 괜찮아서 여기도 작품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여기도 작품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집이 있어서 작품 잘했네. 아, 하얀 자작나무 숲이 너무너무 정겹습니다. 여기도 횡성이라는 곳인데요. 횡성 강림면이라는 곳입니다. 자작나무 숲 보십시오. 정말 정겹네.
아, 시골의 교회가 진짜 멋진 교회가 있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아이고 멋지다. 저는 교회도 소리고 다 좋아합니다. 아우, 바람이 아직도 많이 부네. 여기 앞에 작품이 괜찮은 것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해당되시는 분만 보십시오. 멋진 작품입니다. 다리 발가락이 아쉽게 떨어져 나갔네요. 여기도 무릉도 원면입니다. 자, 어흥이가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 첩첩산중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손이골길이라고, 여기 첩첩산중이라서 여러분 이 무공해 산골 구경 한번 하십시오. 지금 업무차 또 나왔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인적 없는 이곳에 어흥이 혼자 지금 업무를 보러 가고 있는데요. 첩첩산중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집도 절도 안 보이고 오로지 자연과 벗삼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포장길이 끝났네. 점점 수렁의 길로 빠지는 것 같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드디어 목적지가 보입니다. 딱 한 집 있네. 거의 자연인 집이네. 아직 봄겨울이에요. 얼음이 녹을 생각을 안 하네. 야, 진짜 청정 강원 무릉도원입니다. 산골을 또 내려가고 있는데요. 아, 아름다운 자연 보여준 또 자연에 감사하면서 이 맑은 무릉도원의 자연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오솔길로 내려가서 아름다운 또 무릉도원 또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야, 여기 보십시오. 아, 너무너무 아름답다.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야, 참 좋다. 소나무가 참 예술이네요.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요. 봄바람이 지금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라는 곳인데 이동을 해서 월현리로 왔습니다. 여기서 지나다가 참 아름다운 자연이 있어서 지나칠 수가 없어서 또 차를 세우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아, 지금 풍광이 진짜 아름답다. 절벽입니다. 보십시오. 이끼도 껴있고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뛰어난 절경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야, 정말 멋지다. 와, 야, 와, 참 멋집니다. 이 아름다운 절경. 지나는 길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 일부러 한참 돌아서 이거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지금 강은 강인데 다 잡석만 보이는 강이에요. 아, 진짜 소나무가 절벽에서 자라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정겨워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소나무 숲이 너무 좋아서 들어왔습니다. 같이 즐깁시다. 우리 강릉 수목원 숲길 같으네. 아, 연수원 가는 길입니다.
아, 먼지가 대단합니다. 여기도 경치가 괜찮아서 여기도 작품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여기도 작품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집이 있어서 작품 배렸네. 아, 시골의 교회가 진짜 멋진 교회가 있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아이고, 멋지다. 저는 교회도 소리도 다 좋아합니다. 아우, 바람이 아직도 많이 부네. 코로나여, 영원히 사라져라. 마스크 좀 벗고 살자. 자, 여러분 수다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다방에 오셔서 수석에 관한 이야기 모두 좋습니다. 편히 쉬어 가십시오. 돌 위에 돌을 배열했는데요. 멋진 수다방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미소 짓는 하루 되시길 바라고 멋진 시간 되십시오.
아이고 예뻐라. 어흥사랑티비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요.